안녕하세요. 주의 백성의 강건함을 위하여 매일 밥 짓는 목사 김태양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의 젖줄기가 되어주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을 펼치십시오. 꼭 세 번 먼저 읽어주십시오. 요한복음 십삼 장의 내용은 참 독특합니다. 십삼 장의 전체 줄거리에서 빠질 수 없는 이야기가 예수님의 두 제자의 배반과 배신입니다. 가룟 유다의 배반과 베드로의 배신입니다. 이 둘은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도 참 독특한 자리를 맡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제자들의 주장과 같은 자리를 맡고 있었고, 유다는, 유다는 제자들 중에 돈궤, 곧 회계를 맡은 사람이었습니다. 중요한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를 대표하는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배반과 배신을, 그들의 배반과 배신을 예고하는 장이 바로 요한복음 십삼 장입니다. 그래서 독특한 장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신앙이 장담할 수 없음을 가르쳐주는 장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 자신의 내면을 철저하게 보여주는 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을 잘 읽고 묵상해 가면 철저히 절망하는 나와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절망에도 불구하고 요한복음 십삼 장은 우리에게 결국 두 가지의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을 속이고 결국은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를 향하는 사람과 사람들에게 모욕을 받는 자리가 될지라도 결국 회복의 근거를 얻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은 이 두 길을 확연히 나누는 근거가 무엇인지가 제시되어져 있습니다. 그 근거는 먼저 끝까지 사랑입니다. 일 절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십삼 장에서 예수님은 이 끝까지 사랑하심의 범위를 가룟 유다에게까지 두셨습니다. 그가 자기를 팔지 몰라서가 아니었습니다. 이 절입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의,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가룟 유다가 배신, 배반자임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저녁 잡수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를 두르며 종의 자세를 취하여 제자들의 발을 씻길 때 가룟 유다의 발도 씻기셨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반응을 끝까지 이끌어내고 계시는데 가룟 유다는 끝까지 반응하지 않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가룟 유다를 향한, 베드로를 향한, 제자들을 향한, 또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이 느껴집니까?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는 범위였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가룟 유다가 보인 반응은 결국 나가는 것뿐이었습니다. 주님과 상관없는 사람임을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차라리 유다의 차례가 왔을 때 베드로의 반응을 유다가 보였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우리는 또 하나의 관심을 가져보아야 합니다. 배반과 배신의 때를 앞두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에게 행한 것이 행한 것이 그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여전히 희망을 가지고 계시는 주님이십니다. 인생이 나가기 전까지, 아니 부인 후에도 돌아오기까지 가지고 계시는 주님의 희망입니다. 주님과 같이 행하기, 행하는 사람이 바로 주님이 가지고 계시는 소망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우리의 내면의 찔림에 적극적으로 반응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의 본을 기억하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자리에 있기를 원하십니다. 오늘이 바로 오늘 우리가 바로 오늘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유입니다. 완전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회복을 거부하는 사람과 회복의 가능성을 가진 사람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 눈에 보이는 것과는 많은 차이를 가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이렇게 기도하면 어떨까요? 주님, 오늘 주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날 되게 하옵소서. 주님, 주님이 우리를 향하여 보이신 본과 주님이 우리를 향하여 하신 말씀을 기억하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주의 백성들이 오늘 또 화이팅!